고양시 불교계가 오는 이십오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시민들의 화합과 행복을 기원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올해 열세 번째로 열린 고양시 연등문화제는 해를 거듭하면서 시민과 함께하는 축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정영석 기자입니다.
고양시 불교 사암연합회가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지역의 봉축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연등문화재 행사가 열린 덕양구 화정공원 일대에는 삼천여 명의 시민이 몰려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엠씨 송해 씨의 사회로 펼쳐진 축하 공연에서는 인기 가수 김혜연 씨 등이 출연해 흥겨운 무대로 축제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앞서 고양시 불교 사암연합회장 대호 스님은 봉축 법요식에서 봉축사를 통해 부처님 오신 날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로서 혼탁한 세상 어리석은 중생의 탐욕과 집착의 불길을 꺼버리고 일체 중생을 열반의 언덕으로 인도하고자 함이니 가히 제불선신이 환희하고 찬탄할 만한 경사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최성 고양시장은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고 시민들의 화합과 행복을 기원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우리 사회에 널리 펴져 시민 모두가 화합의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행복한 고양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양시 불교 사암연합회는 이와 함께 화정동 중앙공원에서 출발해 화정역 광장을 거쳐 시외버스 터미널과 백양로 삼거리를 돌아오는 제등 행렬을 진행했습니다. 취타대와 군악대의 공연은 시민들의 발길을 붙잡았고 화려한 연등이 지날 때마다 환호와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마음이 너무 좋고요. 마음이 편안해 너무 좋아요. 너무 기분이 좋고 나라가 다 잘 될 것 같아요. 예, 춤이 저절로 나와 이래. <laughs>
아니, 고양시는 처음 봐가지고요. 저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많이 크고 좀 볼거리도 많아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고양시 불교 사암연합회는 고양시 연등문화제를 종교를 떠나 모든 시민과 불자들이 한데 어울리는 지역 축제의 장으로 발전시켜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비비에스 뉴스 정영석입니다.